인사하시죠. 할렐루야. 아, 그 아까 손현보 목사님께서 확진자가 한 명도 안 나왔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대단하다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저희는 확진자가 두 번 나왔습니다. <laughs> 뭐 와이티엔, 뭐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뭐 온갖 방송들이 다 와가지고 막 그 줌까지 땡겨서 실내까지 촬영해서 막 내보내고 난리가 났었어, 난리가 났었어요. 그러고 나서 한번 놀란 사람들이 이 겁을 먹을 수가 있잖아요. 이 또 걸리면 어떡하나. 이 교인들 직장에서 해고당하고, 어, 학원을 새로 열었는데 어려움 겪고, 또 사업이 타격을 받고, 요 교인들 불쌍해가지고 제가 보름 정도를 집에서 안 자고 이 교회 장의자에 누워 잤거든요. 원래는 한 달, 두 달 계속 장의자에서 잘 생각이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속상해 하시고 빨리 집에서 자라고 그러셔서 하나님 말씀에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하셔서 제가 순종해가지고 집에 가서 잠을 잤는데 거기 이제 보름 정도 됐더라고요. 그래도 예배는 생명이다. 목숨 걸고 지켜야 된다. 그래서 다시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확진자가 또 나왔어요. 와, 이 대책이 없는 거예요. 교회 주변의 상가에 예수 비전 성결교 교인 출입금지 막 이런 게 붙지를 않나? 하여튼 별의별 일을 다 겪었어요. 그리고 나서도 또 두 차례 모이지 말라는데 모였다고 즉각 금지 명령 어겼다고 교회 폐쇄, 또 폐쇄, 이게 네 번 정도 이제 폐쇄를 제가 당했어요. 어, 그러고 있는데 원래 폐쇄를 당하고 나면은 또 예배를 드리면 안 돼요. 그러면은 현행 법상 담임 목사가 감옥에 가게 되고, 아니면 교회가 영구 폐쇄를 당하게 되고 이렇게 돼요. 그 세계로 교회는 잔디밭이 있어서 잔디밭에서 예배를 드리면 되는데 저희 교회는 잔디밭도 없어요. 그 잔디밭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야, 이거는 아니다. 그러면 감옥 가고 말지. 그러면 까짓 거 영구 폐쇄 당하고 말지. 그래서 그냥 예배를 드려요. 공주 지역에 가서 부흥회를 인도를 하는데 경기도 의사협회 이동욱 회장님이 걱정이 되니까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이분이 머리가 비상하시거든요. 전략이 뛰어나거든요. 이 법적인 걸 잘 알아요. 소송 같은 거 의사협회에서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감옥에 가지 않고서 예배를 계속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여섯 가지 방법을 다 설명해 주시는데 한참 걸려요. 다 듣고 나서 제가 그냥 감옥 가겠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아무리 기다려도 감옥에는 들여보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최근에 구청에서 확실하게 얘기했어요. 구청도 소송하고 저희도 소송하고 또 뭐 이것저것 엉켜서 또 항소하고 막 저희도 이제 소송 문제가 복잡하거든요. 근데 구청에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결론을 내렸느냐, 예수 비전 성결교회는 앞으로 터치 안 할 테니까 예배 드리십시오.
어, 주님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살고자 하면은 죽고, 죽고자 하면은 살고. 죽을 생각했는데 살 길이 열려들더라고요. 그리고 감사하게 뭐 지금 이제 격주로 경찰들하고 공무원들이 오는데 이제 얼굴이 익어가지고 저를 보면은 담임 목사인 줄 알고 할렐루야하고 인사를 해요. 그런데 이제 골치 아픈 게 있어요. 엘리베이터에서 이번 주간에 만났는데 저를 보더니 목사님 이제 다 정리가 됐으니까 교회 쪽에서 구청장 소송 건 거 그거 좀 취하해 주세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제가 공무원들 있는 근처로 안 갈 생각입니다. 왜냐? 취하는 안 할 거예요. 왜 안 할 거냐? 요게 한번 처벌을 제대로 받아서 어떤 법적인 근거, 판례를 남겨야 다음번에 또다시 이런 짓을 저지르지 못하도록 쐐기를 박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요 정도 얘기하고, 한 부인이 주기도문을 외우는데 자꾸 걸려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그런데 내가 용서하지 못한 한 사람이 자꾸 걸리는 거예요. 주기도문만 하려고 그러면 그 사람이 걸려가지고 예배를 중단해요. 기도를 중단해요. 그 사람을 찾아가요. 그리고 내가 미안합니다. 내 잘못입니다. 내가 당신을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이 둘 사이에 극적인 회개가, 화해가 이루어져요. 이 화해가 시발이 되어서 일어났던 운동이 뭐냐? 웨일즈의 대부흥운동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회개를 쓰신 거예요. 예, 우리나라 장로님이시다가 목사님이 되신 분이 있잖아요. 이분이 나는 아간 같은 죄인입니다. 공개들, 공개적으로 사람들 다 모인 앞에서 나는 아간 같은 죄인입니다. 내 친구가 세상을 떠나면서 그 재산 관리를 나에게 부탁을 했는데 그 부인 몰래 내가 돈을 가로챘습니다. 나 때문에 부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울며 불며 회개를 해요. 이것이 번져나가면서 천구백칠 년 대부흥운동이 이 땅에 시작이 되었죠. 목사님이 있어요. 선교사님도 됐어요. 실패를 해요. 목사님인데 선교사님인데 문제가 있어요. 누가 묻는 거예요? 피터 벨러라는 사람이 예수가 당신의 구주인 거 믿습니까? 대답을 해요. 그가 예, 세상의 구주인 것은 알겠는데 내 구주인 건 모르겠습니다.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날 올더스게이트 거리를 지나가다가 누군가 마틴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 읽는 것을 들어요. 그리고 그리스도만을 의지했다라고 일기에 기록을 합니다. 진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교회를 들여다보니까 교회 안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볼 수 없느니라. 삼 장 삼 절 요한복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그래서 전한 게 뭐냐? 회개하라예요. 예수님이 첫 번째 메시지죠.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세례 요한의 메시지죠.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분이 회개 메시지를 전하면서 교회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강단에서 설교 권한을 안 주는 거예요. 어떤 교회도 좋아하질 않아요. 돌 맞아요. 머리 끄댕이 잡고 끌려다녀요. 조롱을 당해요. 비방을 당해요. 언론이 공격을 해요. 그러면 야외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린 곳에서 회개 메시지를 전파하는데 이게 영국의 회개운동, 부흥운동이잖아요. 프랑스가 천칠백팔십구 년 피해 대혁명을 거쳐요. 근데 영국은 정말 흉악했었는데 웨슬레 부흥운동, 회개운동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이 혁명을 안 거쳐요. 그래서 역사가 레키는 이 모든 것이 웨슬레 때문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였습니다. 우리나라 천구백오십 년에 김일성이 새벽 네 시 사십 분에 쳐들어왔어요. 어, 쳐들어왔는데 뭘 가지고 쳐들어왔느냐? 북한군 칠 개 보병사단, 일 개 기갑사단, 특수독립연대 총 십일만 일천 명, 그 다음에 소련대 티 삼십사 탱크. 근데 우리나라는 비상경계령 해제, 군인들이 휴가 가는 거예요. 외박을 나가는 거예요. 늘어져 있는 거예요. 절반 이상이 전방에서 사라져 버렸어요. 새벽 네 시 사십 분에 침공을 했는데요. 그 당, 당일날 열한 시 포천이 함락됩니다. 다음날 오후 한 시에 의정부가 점령당합니다. 개전 삼 일 만에 서울이 몽땅 삼켜졌어요. 계속 남합니다. 그리고 낙동강까지 온 거죠. 부산만 남은 거죠. 이때 초량교회와 부산중앙교회에서 기도 모임이 열립니다. 초량교회는 기도 모임이 회개 운동이고, 그 다음에 이 부산중앙교회 기도 모임은 구국 기도 운동이에요. 그런데 여기에도 성령이 임하면서 양쪽 다 회개 운동으로 바뀌어요. 여러분, 이 정도면 나라 끝난 건데 어떤 기적이 발생을 했느냐? 요 회개 기도, 이 부르짖는 기도가 계속 이어져 나가면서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제안하죠. 근데 해군 참모총장이 결사반대, 육군 참모총장이 결사반대. 왜? 이건 전략적으로 불가능해요. 성공 가능성이 없어요. 확률이 오천분의 일입니다. 천 번 시도해도 안 돼요. 오천 번 시도해야 겨우 한 번 될까 말까요. 그런데 오천분의 일의 확률인데 성공을 거둡니다. 순식간에 서울을 수복합니다. 이거 사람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뭘 보시고? 회개를 보시고. 주민자치기본법, 위험한 법이죠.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 남인순 의원, 전통적인 개정, 가정개념, 성경이 가정개념 박살내는 거예요. 평등법, 차별금지법 같은 내용이죠. 온갖 악법들이 쏟아져 나오고 교회는 엉망진창이 되고 외교, 안보, 정치, 교육, 문화, 예술 다 박살이 났어요. 손쓸 길이 없어요. 깜깜해요. 길이 안 보여요. 길은 딱 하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언제? 우리가 회개할 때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하늘에서 내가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대한민국 땅 다 망가졌는데 회개하면 악한 길에 떠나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죄를 용서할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땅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